이번 개념은 주의해야 할 시제입니다. 이 6가지가 학생들을 많이 괴롭히는지 저에게 참 많이들 했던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과거랑 현재 완료. 생각보다 간단한데 과거는 과거 시제를 쓰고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를 쓰면 될 텐데 이건 역시 구분하는 거에 대해서 질문이 많았어요. 보세요. 어젯밤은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현재 완료입니까? 어젯밤은 과거입니다. 그러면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죠. 과거면 과거를 쓰고 현재면 현재를 쓰고 현재 완료면 현재 완료를 쓰는 거잖아요. 아니, 과거라면서. 그럼 과거 쓰면 되죠. 왜 현재 완료를 씁니까? 생각보다 간단한데. 두 번째, 어젯밤은 과거가 맞죠? 그런데 한 단어가 더 보여야 되는데 since 과거 시점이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Since 과거 시점을 쓰게 되면 그 과거 시점 since 이후로 지금까지 since 과거 시점을 현재 완료라고 하잖아요. 그 과거 시점부터 since 지금까지 현재까지니까 과거랑 현재를 합치는 건 현재 완료. 따라서 현재 완료니까 왜 과거를 씁니까? 과거일 때 과거를 쓰고 현재 완료일 땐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 이렇게 답이 두 가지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를 쓰고 어제, 작년, 이렇게 이틀 전 이런 건. 근데 현재 완료가 보이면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을 쓰시면 되는 거죠. 됐죠? 문제는 when이 문제죠. 필기하세요. 의문사 when은 질문을 던질 때 세 가지로 묻고 답해요. 언제 할 거니? 미래. 두 번째, 언제 하니? 현재. 언제 했니? 과거. 이렇게 묻고 답해요. When, 언제라는 의문사는 언제 할 거니? 언제 하니? 언제 했니? 따라서 의문사 when은 언제 과거부터 언제 현재까지 했니? 이렇게는 못 물어요. 이렇게 표시하지 않아요. 따라서 이 의문사 when은 현재 완료로 묻고 답하지 않는다. 의문사 when 언제는 미래나 현재나 과거로 묻고 답하지 현재 완료로 묻고 답하는 게 아니어서 언제 그 책 다 끝냈어? 라고 할 때 현재 완료 못 쓰는데 when이라는 이 의문사 언제는 현재 완료랑 쓰지 못하는데 요렇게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언제 다 끝냈니? 라고 해서 요렇게 did. 그러니까 의문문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finish. 그래서 언제 다 끝내니? Do 현재. 언제 끝낼 거니? will. 요렇게는 되겠지만 현재 완료랑은 못 쓴다. when. 요거 조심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도 굉장히 질문이 많았던 건데 이 동사의 의미 차이부터 한번 구분해 보세요. been이라고 하는 건 비동사니까 어디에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있다, 있었다. 나 런던에 있었어. 그 얘기는 런던에 갔다 온 겁니다. 의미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
하지만 go는 가다잖아요. 나 런던에 가버렸어. 영국에 가버렸어. 갔다란 뜻이에요. 왔다가 아니에요. 그냥 갔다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런던, 영국에 있겠죠. 이 둘의 의미 차이가 이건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아래쪽에. 얘는 주어가 1인칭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영국에 가버렸어. 그러면 1인칭 나, 너랑 대화하는데 나는 영국에 가버렸어. 그러면 너랑 어떻게 대화를 나눕니까? 야, 너 영국에 가버렸잖아. 그럼 나랑 너랑 어떻게 대화를 나눕니까? 지금 한국에서. 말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이렇게 go는 I, 그 다음에 we, 그 다음에 you, 1인칭, 2인칭 주어를 쓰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영국에 가버렸어. 너랑 대화 못해. 너는 영국에 가버렸어. 둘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go는 3인칭 주어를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1인칭, 2인칭일 때는 I, we, you일 때는 been을 쓰지 go를 못 쓰는 거죠. 나는 영국에 있었어. 즉 영국에 갔다 왔어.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3인칭일 때는 been과 gone 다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의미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뭘 쓸까? 그 사람은 영국에 있었지. 갔다 온 겁니다. 그 사람은 영국에 가버렸지. 한국에 없는 겁니다. 여기에 없는 겁니다. 내용을 봤더니 그래서 그 사람 여기에 없잖아. 그래서 gone을 써야 되겠죠. 갔다가 온 거면 있었지. 갔다가 온 거지. 그러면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은 영국에 가버렸어. 그러니까 지금 이곳에 없는 거잖아. 그래서 내용상으로 gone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go는 1인칭, 2인칭 주어로 못 쓴다. 3인칭 주어로는 쓸 수 있다. 하지만 been인지 gone인지는 의미 파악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have gone to 또는 has gone to, have been to 또는 has been to의 차이를 느껴야 되겠죠. 이번에는 will, 그 다음에 현재 요 말투의 차이. 말 그대로 뭐가 맞다 안 맞다 이러지 마시고요. 그 어감, 말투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얘는 미래니까 무조건 will을 써야 돼 이러지 마시고요. 요렇게 is랑 will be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현재를 쓰면 100% 확신의 100% 확신. 야, 내일 일요일이야. 나 요일 감각이 너무 뚜렷해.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이야. 확정적 미래, 100% 확신. 이런 말투가 현재 말투예요. 그런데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열심히 막 일하다 보니까 이게 오늘이 수요일인지 토요일인지 구분이 안 가네. 아, 내일이 아마 일요일 같은데 이럴 수 있잖아요. 내일 일요일 같아 이렇게 말할 때는 이렇게 will을 쓰는 거라고요. Tomorrow가 내일이니까 무조건 will 써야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현재를 쓰는 건 100% 확신, 내일 일요일이야 이런 개념이구나. 그런데 내일 일요일 같아 이렇게 말투가 이럴 때 뭔가 추측일 때는 will을 쓰는구나. 이런 차이가 느껴져야 된다고요. 네 번째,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건데 시간 조건 부사절.
시간 조건 부사절 자체가 뭔지 모르더라고요. After 시간이 뭐만 이후에, before 시간이 뭐뭐 하기 전에, until 시간이 뭐뭐 할 때까지, when 시간이 뭐뭐 할 때, as soon as는 시간이 뭐뭐 하자마자, 여기까지는 시간, 조건이 뭐뭐 한다면, unless 조건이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고 조건 나타내는 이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요 문장을 시간 조건 부사절 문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요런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그 문장을 시간 조건 부사절이라 하는구나. 그래서 이 if부터 요 콤마까지 요 부분을 시간 조건 부사절이라고 하고, 특이한 점은 이걸 왜 따로 공부하고 암기하느냐? 시간 조건 부사절일 땐 미래일 때 will을 사용하지 않고, 미래인데 will을 사용하지 않고 뭘 쓰는가 하면 현재를 쓰는 게 이게 핵심이라고요. 따라서 내일 비가 온다면 와, 미래니까 will 써야지 이러면 안 된다고요. 어? 이거 시간 조건 부사절이네? 그러면 미래여도 will을 사용하지 않고 현재를 쓰는 게 문법인데 이게 it이 3인칭 단수니까 rain이 아니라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에는 s가 붙는 거니까 rains가 답이네. 이렇게 결론이 나야 된다고요. 미래인데 will을 사용하지 않고 시간 조건 부사절에는 현재를 쓴다. 주어가 3인칭 단수여서 rains까지 눈에 보이면 좋겠어요. 근데 밑에 건 보세요. 이 if는 만약이란 뜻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나 궁금해, wonder. 얘는 뭐랑 같은 말인가 하면 whether과 같은 말이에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때의 if는 whether과 같은 말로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으로 말 그대로 조건 부사절이 아니에요. 조건은 조건이 뭐뭐 한다면 이때 조건이지 뭐뭐인지 아닌지는 조건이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주어, 얘는 동사, 이 전체가 목적어예요. 목적어, 목적어. 목적절은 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if가 부사절인지 명사절인지 헷갈리면 뭐뭐 한다면은 부사절이고 뭐뭐인지 아닌지일 때는 명사절이에요. 그러면 부사절, 시간조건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이잖아요. 이 목적절인지 궁금하다. 이건지 아닌지. 목적절, 명사절. 그러면 부사절일 때, 시간조건 부사절일 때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쓰는 거지. 명사절일 땐 미래에 will 써야 돼요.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일 땐 미래에 will을 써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will이 들어가야 됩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일 때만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쓰는 거라고요. 조심, if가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일 때는 명사절의 if라는 거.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어렵죠?
자, 현재랑 현재랑 현재 진행의 차이. 현재라고 하는 건 이 녀석은 상시적으로 늘 하는 그 느낌이 와야 되고, 진행의 느낌은 일시적으로 하는 걸 진행으로 쓴다는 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거랑 요렇게 쓰는 게 둘 다 가능한데, 선생님 be도 진행이 됩니까? 돼요. 두 개의 차이점은 그녀는 polite, 예의 바른 아이야. 늘 상시적으로 예의 바른 아이야. 이런 말투고, 그 다음에 진행형을 쓰면 상시적인 게 아니라 일시적인 거니까 원래 polite, 예의 바른 애가 아닌데 지금 일시적으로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있네. 이게 진행형이에요. 얘는 늘 상시적으로 예의 발라. 얘는 진행형은 일시적으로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있어. 이런 말투의 차이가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현재 완료랑 미래 완료. 과거랑 현재를 합친 건 현재 완료. 과거부터 미래, 현재부터 미래를 합친 건 미래 완료. 그런데 생각보다 간단해요. 20년 동안, 20년 동안 나 가르치고 있었어. 나 교편을 잡고 있었어. 그러면 이거 20년 동안 과거랑 현재를 합친 건 현재 완료 또는 현재 완료 진행을 쓰면 돼요. 그런데 과거 언제부터 내가 교편을 잡았고 내가 강의를 했고 보니까 내년까지면, 미래 내년까지면 이 과거 언제부터 하던 이 가르침이 내년까지 합쳤을 때 20년이야. 그럼 미래까지 합치게 되면 현재 완료가 아니라 미래 완료를 쓰면 되는 거고, 진행을 포함하고 싶으면 will have been ing, 미래 완료 진행 써도 상관없고요. will have pp 미래 완료, will have been ing 미래 완료 진행. 어쨌든 과거랑 현재를 합친 거 20년은 현재 완료, 진행, 현재 완료. 그 다음에 과거랑 현재부터 내년 미래까지 합친, 미래 표시가 나와야 되겠죠. 미래까지 합친 건 그 20년은 미래 진행이니까 미래 진행은 미래 완료, 미래 진행이 아니라 미래 완료는 will have pp, will have been ing, 미래 완료, 미래 완료 진행 이런 표현을 쓰면 되는 거죠. 이게 보이셔야 돼요. 미래가 이게. 그래야지 미래 완료를 쓰죠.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빠르게 정리할게요. 과거에는 과거를 써야 된다. Last night 어젯밤 과거니까 요거 did가 답이다. 하지만 since last night 어젯밤부터 지금까지는 현재 완료니까 현재 완료 진행, 현재 완료 쓰면 된다. When은 현재 완료랑 언제란 의미의 의문사 when은 현재 완료랑 못 쓴다. 과거, 미래, 현재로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when did finish. Have been to는 그곳에 있었다. 갔다 왔다. Have gone to, has gone to는 그곳에 가버렸으니 여기에 없다. 그래서 1인칭, 2인칭일 때는 gone을 못 쓴다. 됐죠? 3인칭일 때 둘 쓸 수 있는데 내용 파악하니까 영국에 가버려서 여기에 없네, 영국에 있네. 그래서 gone이 답이다. 이런 게 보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100% 확신, 확정적 미래가 되는 거고 will을 쓰게 되면 아마 그럴 거야 미래 추측일 때 아마 이럴 같은 이럴 때는 will을 쓰면 된다. 시간조건 부사들은 이런 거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시간조건 부사들이라고 하고 그런 경우에 미래 대신에 will 안 쓰고 현재를 쓴다. 하지만 if가 내일 비 올지 아닐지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의 뜻일 때는 명사절의 if니까 시간조건 부사절이 아니니까 명사절의 if에는 미래일 때 will을 써야 된다. 이런 것도 정리해야 되고. 다섯 번째, 현재는 상시적인 거고 진행은 일시적인 거니까 늘 상식으로 예의 바라. 진행을 쓰면 지금 일시적으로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있어. 그 다음에 현재 완료는 과거, 현재를 합친 거고 미래는 과거를 현재부터 미래까지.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20년 동안 가르치고 있다. 이런 개념이 되겠고 나는 내년까지 가르치면 미래까지 가르치면 합쳐가지고 20년 미래 완료는 will have pp 또는 미래 완료 진행은 will have been ing 이런 모양을 쓰면 된다. 요까지가 주의해야 할 시제였습니다.